Good morning. Good morning. 이번 주의 마지막 오늘의 묵상입니다. 마지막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 귀한 말씀을 실천하시며 나타내 주신 우리 주님을 생각할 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찬양합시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아멘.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예수, 그 이름을 한 번 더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그 존귀한 이름을 높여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높고 높고 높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 그 주님의 이름을 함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성경 말씀 전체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의 전체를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옵고 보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역사해 주시고 이번 주말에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후회 없는 눈물의 사역, 후회 없는 눈물의 사역, 사도 바울의 사역을 우리가 같이 봅시다. 아, 사도행전 이십 장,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이 배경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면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불러가지고 불러, 불러서 에베소에 들어가지 않고 거기에 있는 장로들을 부른 것은 에베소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함께 있고, 있기 때, 있고 싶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거기에 잡힐까봐 거기에서 오히려 그, 아, 그 거기 가는 것 대신 이 리더들을 불러내 가지고 그들을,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해 주는 사도 바울의 모습. 어저께 보았던 것처럼 유두고의 사건과처럼 사도 바울이 시간이 짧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그들에게 나누고 그 다음에 그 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에게 이 사역을 하는, 이 가르침을 주는 사도 바울의 모습입니다. Alright. 이십육 절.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을 떠나는 모습을 보세요.
얼마나 사랑하는지 여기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삼십육 절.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네. 이 장면을 통하여 우리가 몇 가지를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이 후회 없는 사역을 어떻게 할 수가 있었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하나님의 뜻을 다 그들에게 선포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했던 그 사역을 이 장로들의 권면하는 것인데, 그러면은 우리도 이 장로들과 같은 교회의 리더라고 생각한다면은, 교회를 섬기게끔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고 생각한다면은, 그리고 우리 모두 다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사도 바울이 어저께 보았던 것처럼 사람이 죽었으면서도 불구하고 또 다시 일어나가지고 힘을 입고 새벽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 모습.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뜻 전체를, 그러니까 구약 성경 전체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게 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에게 얘기해 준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의 묵상을 이렇게 많이 하고 주일날 설교 가운데에도 웬만하면은 성경 말씀으로만 우리가 집중하고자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시죠? 제가 설교하는 스타일가 저는 일부러 성경 중심이고 너무나 많이 다른 것은 다른 재료를 사용하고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그냥 제가 게을러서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적으로 마음의 결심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가운데 알고 싶어서 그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들에게 전달했다고 고백할 수 있고 나는 후회 없는 사역을 했다 할 수가 있습니다. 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저도, 여러분들도 아이들을 키우고 이 교회를 섬기고 이 사역을 하면서 끝나고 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후회 없는 사역. 그리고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어떻게 권면해 주고 있냐면은 교회의 소중함을 기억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교회의 소중함을 기억해라. 어떻게 그것을 표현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핏값으로 사신 그 교회를 소중하게 여겨라.
그 교회를 보살피는 것, 것 대해서 너희들에게 맡긴 것이 아니냐, 여러분에게 맡긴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피로 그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피, 여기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피로 그 피값으로 사신 그 교회를, 그 교회를 소중하게 여겨서 열심히 하나님의 뜻 전체를 가지고 섬깁시다. 그것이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 주는 것이고, 이 사역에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담겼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꺼리낌 없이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때로는 눈물도 흘리는 그런 눈물의 사역, 예수님이 피땀과 눈물로 세우신 하나님의 피, 예수님의 피로 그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 안에서 참된 교회의 모습, 참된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 우리의 생활로, 우리의 체험으로 알고 하나님께 표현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것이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할렐루야. 찬양합시다. 이 가사 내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교회의 승리를 선포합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세대 일으키어 이 땅을 고치소서. 아멘. 주님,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부어주사 이 시간 임하소서. 주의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아멘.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보리라. 이것이 약속입니다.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교회는 승리하리, 교회는 승리하리. 아멘. 우리 돌아보사 강건케 하소서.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승리케 하옵소서. 주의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 영광 임하사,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의 향기 머무소서. 아바 아버지, 이곳에, 이 자리에, 이 방, 이 예배당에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주님의 향기를 느끼는 그런 순간들이 많이 나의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그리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 그 마음을 더욱 허락해 주시고 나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있는 그 곳곳에서 주님의 향기가, 주님의 임재가 체험되게끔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때가 아주 특별한 때입니다. 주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를 소중히 여기사 예수님의 모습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